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어떤 믿음인가 라는 제목으로 야고보서 2장 14절로 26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하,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야고보 사도는 앞부분에 우리가 무자비한, 그러니까 긍휼을 베풀지 않고 무자비한 그러한 것으로 우리가 심었다면 결국 우리도 심판 때 무자비한 심판을 받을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만약에 자비를 베푼다면 우리가 심판을 이긴다고 그렇게 13절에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아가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행함이 있는 것인가, 행함이 없는 것인가? 만약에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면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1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귀신들도 믿고 떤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는 것은 또 귀신들의 믿음과 비슷하다, 이런 말이고, 결론적으로 나중에 보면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것이라. 그렇게 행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이 온전하게 되려면 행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로서 아브라함이 그가 이삭을 이렇게 믿음으로 이렇게 번제로 드렸을 때, 그럴 때 그가 의로 여겨졌다. 의로 여겨졌다. 그가 의롭다고 그렇게 여김을 받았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기생 라합도 그가 그 정탐꾼들을 이렇게 다른 길로 가게 할 때, 그렇게 행할 때 그가 의롭다고 이렇게 인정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되는가, 어떻게 믿어야 되고 어떻게 믿음을 온전하게 해야 되는 것인가. 로마서 10장 17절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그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바른 믿음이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되고 그 근거가 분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보면 믿음을 자꾸만 자기 믿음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믿음, 그 허황된 자기 생각으로 막 믿음으로 하는 건데, 진정한 믿음의 근거는 하나님 말씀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했고, 기생 라합도 그 정탐꾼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들이고 그래서 순종했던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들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이 아브라함은요, 말씀을 듣고 그냥 있었던 것이 아니라 갈대 우르를 떠날 때에도, 하란을 떠날 때에도 그 말씀을 듣고도 75세 때 자기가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렇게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이삭을 바치게 된 것도 하나님께서 결국 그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히브리 기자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이 죽은 몸에서 75세 그가 자손의 약속을 받았지만 100세 아내 90세에 경수가 끊어지고 도무지 이제 의학적으로나 어떤 지식적으로 되지 않는, 과학적으로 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삭을 다시 번제로 드리라 할 때도 하나님이 죽은 몸에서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이삭을 드리면 하나님이 다시 살릴 줄 알고 그렇게 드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말씀하는가 하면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모든 죄와 허물, 우리의 모든 절망을 하나님께서 능히 고칠 수 있는 분이다. 능히 구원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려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절망 중에서 생명을 주시고 다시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는가 하면 우리도 세상에 여러 가지 절망이 있지만 깊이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여서 이 절망 중에서도 나를 건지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고, 아니 우리 자신이 절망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믿음으로 내 삶에 있어서 내가 중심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중심이 되어서 내 삶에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다면 아브라함처럼 우리들도 정말 하나님이 내 인생을 절망에서 소망을 주실 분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순종할 수 없는 것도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도 보면 그것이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믿음의 훈련을 시키고 인내를 시켜서 결국 그렇게 이삭을 드릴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 나아갈 때 우리도 그 정말 믿음이 나도 알지 못하게 단단해져서 어떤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믿음이 될 줄 믿습니다. 이 하루도 그러한 믿음으로 점점 정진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요?
하나님, 세상 소리에, 하나님 아버지와 세상 욕망에 그것이 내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을 조금씩 순종해 나아가면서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인지, 하나님 아버지여 진정 아브라함처럼 절망 가운데에서도 소망을 주시는 그러한 믿음임을 기억하고 이 어려운 시국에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러한 귀한 믿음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